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갬성주식입니다. 오늘 또, 어, 제가 이제 영상을 또 찍게 됐는데, 오늘은 이제 십일월 이십사일 화요일 지금 저녁 열한 시쯤이고요. 장 시작하기 한 삼십 분 전인데, 우선 한번 제 계좌부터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할게요. 오늘 보면, 음, 여기 보면 어제 영 점 이 퍼센트 정도 상승 보합, 거의 보합이죠. 거의 보합으로 마감이 됐고요. 근데 어제 전체적으로 좀 올랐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요거를 좀 알아봤는데 왜 올랐냐고 하면, 이 지금 재무부 장관 옐런이라는 사람이 됐는데, 이 사람이 원래 예전에도 뭐 뭘 했었었는데 되게 뭐 엄청 잘했다고 해요. 되게 경제 특히 주가를 올리는데 되게 영향을 많이 미쳤던 인물이라고 해가지고 재무부 장관으로 임명이 되면서 앞으로도 이제 뭔가 주식시장이 더 좋아질 거라는 기대감에 주식이 지금 좀 오르고 있는 추세인 것 같아요. 어제까지 한 사 퍼센트 정도였던 것 같은데 조금 더 올랐죠. 조금 더 올라가지고 지금 거의 육 점 구 퍼센트, 칠 퍼센트 정도 오르고 있는 상황이고, 알리바바가 한 이 점 팔 퍼센트 정도, 그리고 테슬라가 십 퍼센트. 테슬라가 지금 또 많이 오르고 있어요. 이게 진짜 테슬라가 거의 미쳤어요. 테, 테슬라가 진짜 미친 것 같아요. 어쨌든 테슬라는 지금 계속 십일월 이십, 아, 십이월, 십이월 이십일일 날 에스앤피 오백에 들어간다는 그런 지금 큰 이슈가 있기 때문에 당분간은 오를 것 같긴 한데, 지금도 지금 많이 올라가지고 또 언제 또 조정에 들어갈지 모르니까 지금 되게, 어, 좋아하기는 섣부르고, 우선은 제가 지금 약간 기대를 하고 있는 게 알리바바인데, 알리바바가 어제 좀 올랐다가 다시 또 빠지면서 마감을 하게 돼가지고 그렇게 많이 안 올랐어요. 그러니까 어쨌든 요렇게 지금 두 가지를 가지고 있는데, 오늘 저의 계획은 알리바바를 그냥 팔 생각이에요. 알리바바를 팔 생각이고, 사실 제가 되게 지금 괜찮은 주식을 하나 찾아냈거든요. 그게 뭐냐면 바로, 자, 이제 보시면 니우라는 주식이에요. 니우라는 주식인데 지금 삼십이 불 정도 하고 있고, 어제 한 구 퍼센트 정도 떨어졌어요. 지금 계속 오르고 있죠. 계속 오르고 있다가 어제 구 퍼센트 정도가 빠졌는데, 약간 이게 이제 조정인 것 같아가지고 이거를 지금 들어가 볼까 고민 중이에요. 이게 이 니오라는 주식이 뭐냐면 중국의 전기 스쿠터 회사예요. 전기 스쿠터 회사. 지금 봐봐요. 지금 이제 전기차를 필두로, 테슬라를 필두로 전기차, 뭐 전기 트럭, 전기 버스, 그리고 전기 충전소, 그냥 전기만 붙으면 다 오르고 있어요. 지금 심각해요. 약간 이상현상인데, 그래서 그 다음으로는 그 다음으로 이제 폭등할 게 전기 스쿠터 차례지 않을까 싶어가지고 지금 여기 살짝 구 퍼센트 정도 빠졌을 때 지금 들어가려고, 아, 오늘이 약간 기회다 싶어가지고 지금 오늘 장 열리기만을 기다리고 있었는데, 자, 근데 문제가 또 하나 생겼어요. 뭐냐면 나스닥 시간 외 거래, 지금 장 외 거래에서 테슬라는 벌써 지금 사 퍼센트가 또 오르고 있어요. 근데 이게 원래 장전 프리마켓이 요 정도가 이렇게 오르고 있다고 하더라도 장이 시작되면 다시 뭐 떨어지는 경우도 있기도 한데, 그래도 뭐 어쨌든 이렇게 이미 오르고 시작하고 있죠. 테슬라 이렇게 오르고 시작하고 있고, 그리고 알리바바도 한 이 퍼센트 정도 올랐네요. 어, 요거는 딱 올랐을 때 장 열자마자 바로 팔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저는 이 니우, 니우가 어제 빠지고 해가지고 오늘 이제 들어가려고 했는데 지금 벌써 장전 프리마켓에서 칠 퍼센트가 또 오르고 있어요. 그래서 이거, 아, 이거를 들어가야 되나 말아야 되나 지금 그렇게 고민 중입니다. 그리고 제가 이제 판단을 했을 때 니우를 어, 그래도 좀 들어가 봐도 괜찮겠다 싶은 게 뭐냐면, 제가 조금 알아봤어요. 조금 알아. 요거를 보면, 어, 그래도 이 회사가 안정적인 회사인가 정도는 보거든요. 그래서 이제 보면 재정 상황을 보면 연간, 연간 프로핏을 보면 총 매출이 꾸준하게 십육 년도부터 계속 오르고 있죠. 이렇게 계속 쭉쭉쭉 오르고 있고, 순이익도 계속 이제 초반에는 마이너스, 마이너스, 마이너스 하다가 이번 십구 년도부터는 이제 플러스로 들어섰고, 아마 이번 이십 년도에도 이제 매출이 나오면 총매출 더 오를 거고 순이익도 이제 더 오르기 시작할 거예요. 그래서 요렇게 이제 추세 같은 걸 보면 성장성이라든지 아무튼 그런 이제 미래 전망도 있어 보이다 싶으니까, 사실 이거는 제가 주식을 오랫동안 가지고 있지 않아요. 주식 뭐 거래를 해도 뭐 잠깐 잠깐 뭐 많이 오래 가지고 있어봤자 한 달 정도거든요. 그래서 사실 저는 제가 투자라고 하기에는 좀 그렇고 그냥 거래를 하는데, 어, 이렇게 그래도 재정적인 부분을 보는 이유는 오랫동안 갖고 있지 않다고 하더라도 뭐 순간적으로 조정이 와서 많이 떨어진다거나 했을 때 그래도 안정적인 회사라고 하면 결국은 올라요. 결국은 오를 거를 안다는 거 자체가 약간 심리적인 안정감이다 보니까 이제 그런 게 없으면 만약에 조정받아서 마이너스가 돼버리면 사람이 이제 불안해서 공포에 질려서 팔게 된단 말이에요. 그래서 그런 부분을 좀 이제 사전에 방지하고자 이제 요런 부분 정도는 제가 확인하고, 어, 주식 거래를 하려고 합니다. 자, 그래서 우선은 지금 장전 프리마켓에서 니우가 또 너무 올라버려가지고 이거를 지금 들어가야 되느냐 말아야 되느냐 지금 엄청 고민을 하고 있는데 모르겠어요.
모르겠고, 아니고 이거 아니고. 어쨌든 어, 우선은 좀 기다렸다가 지금 한 열한 시 칠 분쯤인데 열한 시 반쯤 되면 그때 장 추세를 좀 보고 알리바바를 처분하고 니우를 들어갈지 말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러분 지금은 이제 열한 시 사십 분이고요. 장이 이제 시작이 됐는데 와, 진짜 이거 미쳤어요. 진짜 니우 장 시작하자마자 거의 지금 십 퍼센트 올라 있어가지고 이거 지금 <laughs> 살, 살 수가 없어요. 이거 이미 늦은 것 같아요. 아, 원래 오늘 진짜 이거 살려 했는데 시작하자마자 너무 많이 올라 있어가지고 이거는 지금, 지금 들어가기에는 좀 위험할 것 같아요. 왜냐하면 이런 경우가 있어요. 그러니까 시작하자마자 되게 폭등을 하고 있는 상황에서 들어간단 말이에요. 그러면 요거 들어가면 이미 지금 십 퍼센트가 올라 있는 상황에서 들어가죠. 근데 초반에 이렇게 급등했을 때 이제 점점 약간 식어가 식다기보다는 약간 차익 실현 때문에 가격이 빠진단 말이에요. 시간이 지날수록. 그래서 장 마감할 때는 막 이제 마이너스로 마감해요. 그러면 처음에 올라갔던 십 퍼센트랑 마지막에 뭐 빠졌던 마이너스까지 포함하면 십 몇 퍼센트가 빠지는 거기 때문에 이거는 지금 굉장히 위험해요. 지금 이런 거를 추격 매수하기에는 되게 위험하고. 자, 한번 보도록 할게요. 그러면 자, 지금 나스닥 보면 나스닥은 지금 오히려 마이너스네요. 보면 거의 보합 마이너스 영 점 영이 퍼센트 보합 수준으로 지금 시장이 흘러가고 있고, 음, 아까 장전 프리마켓에서는 되게 많이 올랐었었는데 역시나 이제 다시 시작하니까 테슬라가 지금 이 퍼센트 정도 오르고 있고 알리바바도 일 퍼센트 정도 오르고 있어요. 아, 저는 원래 오늘 목표는 알리바바를 팔고 니우를, 어, 매수를 하는 게 오늘 목표 거래였는데 요건 좀 고민을 좀 해봐야 될 것 같아요. 니우는 우선 좀 지켜보고 지금 또 많이 오른 상태여가지고 추격 매수하기에는 조금 위험해 보입니다. 어쨌든 지금 전체적으로 약간 재무장관도 이번에 새로 임명이 됐고 그럼으로써 뭔가 부양책이, 어, 빠르게 이제 될 것 같은 기대감 때문에 시장 상황이 계속 좋아지고 있는 것 같기는 해요. 어, 오늘 또 니오는 빠지고 있네. 니오는 이럴 때 빠질 때 좀 들어가는 것도 괜찮을 것 같긴 한데 제가 저번에 니오 한번 진짜 상투 한번 잡아가지고 약간 손절을 한 뒤로는 니오는 지금 좀 위험한 것 같아요. 전기차, 중국 삼 사, 전기차 삼 사 되게 너무 많이 올랐어가지고 니오랑 샤오펑이랑 리자동차 이렇게 세 가지가 너무 많이 올라가지고 우선은 지금 지켜보고 있는 중이고요. 어, 니우, 와, 봐봐요. 지금 이렇다니까요. 니우 아까 거의 십 퍼센트까지 올랐다가 지금 다시 플러스 이 퍼센트예요.
이게 이래요. 이게 이렇게 무서운 겁니다. 추격 매수하고 들어갔다가는 진짜 박살 나는 거예요. 한 새벽 한 시, 두 시쯤 되면 마이너스까지 갈 수 있단 말이에요. 그러면 아깝잖아요, 되게. 어쨌든 사실 장기적으로 보면 결국은 오르거든요. 왜냐하면 워낙 유망하고 지금 워낙 전기 관련된 테마들이 다 이슈다 보니까 장기적으로 가면 결국은 오르는데, 어쨌든 지금 들어가면 단기적으로 손실이 있을 수 있기 때문에 우선 한번 지켜보겠습니다. 일 점 칠오 퍼센트. 저는 진짜 다행인 게 알리바바가 그래도 바닥을 찍고 꾸준하게 올라주고 있어가지고 뭔가 안정적인 것 같아서. 자, 그래서 오늘 장 열리고 이제 제 계좌 한번 봐보면 음, 팔 퍼센트 정도 지금 오르고 있는 상황이고요. 하, 아까 이천이백을 찍었다가 다시 또 조금 빠진 상황입니다. 그래서, 어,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할 거고요. 좀 더 저는 한 열두 시, 한 시 정도까지 지켜보다가 자도록 해야겠어요. 저희는 그러면 또 내일 보도록 할게요, 여러분. 제 영상이 재밌었다면 구독이랑 좋아요도 한 번씩 눌러주시고 저희는 또 다음에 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